자, 오늘도 계속해서 율법과 믿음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읽은 이 내용에 무슨 교사가 나오죠? 예, 초등교사 나옵니다. 전에 성경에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예, 몽학 선생. 여러분, 몽학이란 뜻을 아세요? 물론 초등교사에 대한 겁니다. 원래 뜻이 그 원어로 보면은 초등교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몽학 선생이라고 전에 계속 우리가 배웠단 말이에요. 몽학, 몽학. 학자는 뭘 것 같아요? 배운다는 뜻이겠죠. 그럼 몽이 뭘까요? 예? 예, 어린아이 뜻입니다. 어린아이. 그걸 전에 사람들은 이게 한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몽학 선생이 뭔지, 몽자가 뭔지, 몽고할 때 몽자예요. 한자로 보면은, 근데 이거는 어리다는 뜻이에요. 어린 아이가 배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그걸 지금 바울은 율법에다가 비유를 한 거예요. 어린아이를 가르치는 교사다. 율법을. 오늘 이제 중요한 부분은 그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에요. 어릴 때는, 아기 때는. 그러면 그 당시 헬라 시대에는 이제 주인들 있잖아요. 좀 그 부자, 또 어떤 경우에는 뭐 지위가 높은 사람. 그러면은 자녀들에게 개인 레슨을 시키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특히 왕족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최고의 학자를 데려와 가지고 그 아이를 어릴 때부터, 예를 들어 임금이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제 임금의 왕자가 태어났잖아요. 공주가 태어나면은 임금이 그거 언제 애기 앉혀놓고 가르치겠어요? 최고의 학자를 불러가지고 가르칩니다. 그 이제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보면은 그 당시 그 어릴 때 왕자들은 그 당시 최고의 뭐 과학자라든지 그런 이제 학자들을 불러와 가지고 돈을 주고 가르칩니다. 그럼 뭘 가르칠까요? 애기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모가 애기 이제 키우다가 이제 어린이도 자라면은 글자부터 가르치겠죠. 글자를 가르치고 그냥 이 공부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예의도 가르쳤어요. 예의도. 예의 범절 그러잖아요. 이렇게 살아야 바르게 산다. 또 사상을 가르치고 그 나라 역사를 가르치고. 그럼 이 애기는요, 부모는 있지만은 누가 다스리느냐? 이 선생님이 다스리는 거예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어릴 때는. 왕자도 그래요. 선생님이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애기는 그 선생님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훈련을 시킵니다. 또 나중에 보면은 뭐 활 쏘는 거, 우리나라도 그런 거 나오잖아요. 뭐 활 쏘는 거, 또 창, 그 다음에 뭐 그 군인으로서 훈련을 옛날에는 시켰어요. 왜냐면 왕이 앞에 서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 아마 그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은 그 왕자들, 딸들도 뭐 말 타고 활 쏘는 거 이런 거 배우는 거 이런 거 나오죠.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훈련을 강하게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그냥 아버지처럼 부모처럼 어릴 때부터 따라다니고, 그래서 선생님이 몇 시에 일어나야 된다 그러면 일어나야 되고, 오늘은 칼싸움 해야 된다, 활 쏴야 된다, 그래서 잘못하면 기합도 주고 훈련도 시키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른이 됐어요. 어른이 되면 어떨까요? 밥 먹어라, 글자 배워주고 예의 바르게 안 해요. 어른이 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어른이 다 알잖아요. 똥오줌도 못 가리는 때부터 가르쳤는데 나중에는 어른이 되면은 필요가 없잖아요. 이 율법을 그렇게 해석한 거예요. 그럼 언제까지 그만둘까요? 믿음이 올 때까지라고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핵심이 이거예요. 그 율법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이 오기까지는 그 율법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 매인다는 말이 뭐냐 하면은 잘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어린애를. 여러분, 어린애들부터 교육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부모들이 바쁘다고 팽개치잖아요. 어떻게 팽개치느냐? 게임하라 그러고, 돈 주고 뭐 사 먹으라 그러고. 그리고 이제 팽개치는, 그 애들이 뭐 TV에 앉아있고 영화나 보고 유튜브나 하고 게임이나 하고 그냥 맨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아이가 자라고 나서 보니까 엉망이에요. 그때 가서는 후회하는 거예요. 내가 어릴 때 왜 이렇게 했을까? 그 돈 번다고. 이게 참 어렵죠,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내버려 두잖아요. 율법 없이 내버려 두잖아요. 어떻게 살 것 같아요, 여러분? 아무 법이 없어요. 네가 알아서 살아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자유로울 거예요. 그러나 인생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그때부터 우리에게 사실은 잘 자라도록 유익을 하는데, 그럼 최고로 잘 자란 결과는 뭘 것 같아요? 율법으로 우리가 잘 자랐어요. 초등 교사에게 잘 배워가지고 율법도 잘 지키고 예의 바르게 잘 자랐어요. 그럼 이제 교사가 떠나잖아요. 그럼 떠나게 되면은 그 훈련을 잘 받은 사람은 결국은 성숙되잖아요. 어른이 되잖아요. 그 어른이 돼서 성숙됐다는 말은 뭘까요? 지금 이제 바울의 제가 이제 초등 교사라는 거에 대해서 예를 드는 거예요. 가장 성숙한 게 뭘 것 같아요?
그럼 쉬워요. 오늘 나오는 거 보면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누구 믿는 거? 예수 믿는 것. 거기까지 율법이 우리를 인도한단 말이에요. 그게 오늘 내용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보면 믿음이 오기 전에 사실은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예수님이 오셔야 우리가 그분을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로 믿을 거잖아요. 그게 예수님이 오신 거에 대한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어디에 매여 살아요? 율법, 법 아래에 있는 거예요. 법 아래 떠날 수가 없어요. 갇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지배하는 거죠. 지배. 같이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죠? 율법이 있다는 말은 전제하고 있는 게 뭐예요? 앞에 있는 게 왜 율법이 주어져야 돼요? 우리가 죄에 빠져 있기 때문에 내버려 두면은 엉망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먼저 받잖아요. 이들은 복인 거예요. 그게 복인 거예요. 왜? 예수 십계명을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그게 얼마나 우리에게 유익한 게 되냐 말이에요. 지금도 이 십계명을 우리 대한민국이 학교에서 어릴 때부터 가르쳐서 이렇게 자라나게 아이들을 시킨다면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대인보다 앞서는 최고의 나라가 될 거예요. 너무나 우리에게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 어릴 때부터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나이는 이제 있으니까 손자 손녀들이 오면은 십계명부터 가르쳐야 돼요. 외우게 가르치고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아주 그냥 달달달달 외우고 머릿속에 이야기하면은 뭐 우상숭배하면 안 된다. 부모님 공경해야 된다. 아주 그냥 세뇌를 시켜야 돼요. 아멘 없습니까? 대충 시킬랍니까? 그 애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그 법으로. 그 나중에 가서 이제 어떻게 되냐? 자기들이 아, 엄마, 할머니 나 다 지켰어. 그런 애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지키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요? 실수하잖아요. 십계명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 우리 죄가 사라질 수는 없어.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까 바르게 살라고 주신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볼 때는 그 다음에 단계가 예수 믿으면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원리예요. 왜 예수 믿어야 됩니까? 우리가 지킬 수 있느냐 다. 내가 선하게 다 살 수 있느냐? 지키려면 뭐예요? 우리의 실수가 드러나. 앞에 나왔잖아요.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아요? 그래서 오늘 뭐예요? 믿음의 계시, 예수님을 가리켜요. 믿으면 구원받아요. 왜 믿으면 구원받아요? 구약의 속죄의 제물이 예수님이 오셔서 어린 양으로 단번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해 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완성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우리가 예수님이 다 짊어지고 갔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만 믿으면 우리는 용서받는 거야. 죄사함을 얻는 거야. 이제는 율법에 매이지 않는 거야. 이걸 가리키면 돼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단순한 것 같죠? 이게 복음의 진리고 성경의 진리예요. 바울은 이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기 위해 설명을 한 거죠. 오늘 내용이 이제 거기 다 연결됩니다. 24절 보세요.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누구에게로 인도해요? 왜? 완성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종교는 절대 우리에게 죄사함이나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이것 때문이에요. 자기도 똑같이 죄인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리고 이걸 한 번에 끝나지 않고 성경 읽으면 읽을수록 이게 너무나 깨달아진단 말이에요. 깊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고 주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나는 내 맘대로 산다. 여러분 그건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오늘 오신 분들이야 여러분 이 믿음에 확신이 있겠죠. 그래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게 아브라함 때부터 제가 어디까지라고 이야기했죠 또? 창세기 3장 15절부터라고 제가 이야기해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또 25절 보면 믿음이 온 후로, 그 누굴 가리켜요? 예수님이 오신 거잖아요. 믿으면 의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 완성하신 분이잖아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근데 지금 유대인들은 어떻게 기독교인들에게 와가지고 속여요? 거짓말을 해요. 너희들은 그래도 우리처럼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헷갈리잖아요. 이 사람들이 괴로운 거예요. 또 거기 빠지고. 이 바울이 막 거기에 대해서 분노하면서 사실은 책망하면서 이 어리석은 자들아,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26절 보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 거듭난 거죠. 이거는 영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27절에 보면 이제 세례가 나와요. 이 세례가 중요한 게 뭐냐, 이 내용이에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어떻게 합해요? 예수 믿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는 이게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 내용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그리스도에게 속했고 연합했고 함께 있잖아요. 세례를 받는 거예요, 이것이. 이 세례는 물론 물 세례를 통해 성령의 세례가 이루어지지만 제가 세례가 두 가지가 있다. 겉으로 드러나는 거죠. 형식적으로 우리가 의식을 치르는 거예요. 의식을. 자, 우리가 결혼식을 예를 들어 봅시다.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럼 결혼식 딱 올리면은 완전한 신부와 신랑, 아내와 남편이 됩니까?
식을 올렸어요. 올릴 때는 뭐 아주 뭐 그냥 당신밖에 없죠. 그래서 어떤 말해요? 당신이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다 그렇게 표현해요. 정말 그렇게 믿음으로. 근데 살아보니까 어때요? 아닌 거야 이게. 여러분 세례 몰라요 여러분. 겉으로는 세례받고 눈물 흘릴 수도 있어요. 세례받을 때 막 은혜 받았다 그래요. 근데 그 세례 받을 때 성령이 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함께. 이게 언제인지 몰라요. 근데 물세례는 받았는데 성령 세례 받지 못한 것이 제자들에게 나와요, 안 나와요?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닌데도 부인하고 나중에 모른다 그러고 십자가 진다고 죽으면 각오하고 따르겠다 다 도망가잖아요. 근데 언제 이게 이루어져요? 성령 받을 때 각 사람 위에 각각 성령으로 충만했다. 그리고 나가잖아요. 자기 힘으로 나가요? 성령의 권능으로 나가요? 그거는 속 사람이 변화됐다는 내용. 이건 우리가 다 경험하는 거예요. 이거는 성령 충만하면 할수록 이제 이건 깊어지는 거예요. 실제 나라는 인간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세례 받을 때 이런 그 뭐죠? 서약을 합니다. 질문에 앞으로 성령 세례 받을 것을 믿습니까? 라는 게 나와요. 왜냐하면 물 세례 받을 때 완전하면은 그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수님도 사도행전 1장에서 기다리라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러니까 그들이 모여가지고 기도하니까 성령이 불같이, 불이 임한 게 아닙니다. 불같이 임한 거예요. 불같이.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제 성령 체험을 한 사람들, 거듭난 사람들의 이제 표현은 여러 가지로 표현해가지고 막 머리가 불같이 뜨거웠다, 정신을 못 차리겠다 이런 사람도 있고, 막 속에 막 불이 붙어가지고는 방언이 터지는 사람도 있고, 예를 들면 그리고 회개가 터지는 사람도 있고, 밤새도록 며칠을 막 다 토해내는 거예요. 전부 다 토해내. 어떤 사람 등짝이 막 그 뭐요 불덩어리가 와가지고는 지지는 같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대굴대굴 구르면서 막 밤새 그러면서 막 여기 찍히고 저기 찍히고 피가 나기도 하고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김비록 목사님의 그 간증을 들어보면은 그 사람은 사실은 그 상당히 이제 그 어려운 사람들, 빈민촌 거기 이제 개척을 했잖아요. 그때는 그 사람은 이제 예를 들어서 독재와 싸웠던 사람이에요. 감옥에 갑니다. 감옥을 가는데 이 벤치 가지고 손톱을 뽑는데 속으로 막 악이 받쳐가지고 내가 나가면은 온 가족을 다 살해할 거다 계획까지 세웠대요. 얼마나 아픈지. 그렇게 하고 불으라는 거지. 너 간첩이지 그러고. 옛날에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근데 얼마나 참 대단한 분인지 입을 안 열었다. 내가 간첩이 아닌데. 그렇게 고문을 엄청 당해가지고 죽을 때까지 갔는데 할 게 없더래요.
근데 딱 들려 보내주는 것이 성경이래요. 그때는 성경도 많이 읽지도 않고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의로움 이런 거 있잖아요. 또 굉장히 똑똑한 분이었어요. 철학자였습니다. 철학과를 나왔어요. 책 읽어보면 참 똑똑해요. 근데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성경 제대로 읽지도 않고 그냥 예를 들어서 자기 어떤 그런 뜻을 가지고 설교를 하고 가르쳤어요. 그 의분을 가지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성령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 책에도 나옵니다. 그때 그 목사님에게 성령을 어떻게 임한 줄 아세요? 딱 성경을 읽으면서 이제 그때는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까 다른 생각이 없잖아요. 희망도 없고 언제 나갈지도 모르고 죽을지도 모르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성경만 읽었다는 거예요. 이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은 거예요. 성경을 믿게 된 거예요. 뭔 회개를 했느냐? 전에는 성경을 안 믿고 학적으로 가르친 거예요. 그 사람 불쌍해가지고 빈민층 가지고 내가 막 세상에 뭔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분 간증 들어보면. 근데 불이 어떻게 임하느냐? 그 성경을 읽다가 이제 성경이 임하는데 그 바닥에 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바닥이 불덩어리예요. 그럼 여러분 바닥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냄비 위에 뭐 이렇게 올리면은 그 음식 같은 게 튀잖아요. 뜨거워가지고. 발바닥을 바닥에 놓을 수가 없어요. 불덩어리인 거예요, 바닥이. 그 좁은 감옥 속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발 올리고 한 발 올리고 이러다 뛰기 시작한 거예요. 너무 뜨거우니까. 그러고 하다가 이제 벽 쪽으로 가면은 벽도 불이야. 벽에 여기 팔이 닿이잖아요. 그럼 이게 뜨거워가지고 불에 댄 것처럼 되는 거예요. 막 천정부터 불이 내려오고 막 완전히 자기를 갖다가 태우를 정도로 타글타글타글 그러면서 회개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성경도 안 믿고 가르치고 살아온 거 보니까 내가 뭐 잘났다고 복음이나 전해야지 목사가 뭔 정치에 뛰어들어가가지고 독재와 싸운다고. 그 이제 그 변화받은 거 보면 성령 받아가지고 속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연세대학에 어떻게 해가지고 하나님 은혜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독립투사 뭐 하여튼 민주투사가 뭐 그 예를 들면은 부활해서 나온다 해가지고 막 프랑카드 걸고 학생들이 와가지고는 그리고는 또 강의해달라 그래가지고 연대 그 밖에 큰 강당에 모여가지고 이제 간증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 재미있습니다. 그러면서 당신들 데모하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라고, 지금은 공부할 때라 그러니까 막 저놈 들어가가지고 이제 고문을 많이 받았으니까 저놈 쥐약 먹고 나왔다고, 쥐약 먹고 이제 완전히 이제 손 들고 안 하기로 하고 풀려났다 그러고 욕을 하고 뒤에서 막 야단쳤다 그러잖아요. 그 재미있는 목사님 이야기해요. 예, 저는 약을 먹고 이렇게 됐습니다. 구약과 신약 뭐 먹고 나왔습니다. 그게 시작돼서 변화되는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성령 받으면 변화가 됩니다. 이게 성령 세례예요. 그리스도 안에 연합했다. 세례다. 여러분 이 성령 세례 받아야 돼요.
성령 받으면 자유로워져요. 삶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권능이 많은 거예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할 말은 많은데 성령에 대해서. 근데 그걸 뭐라고 이야기하죠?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고 나와요. 여러분 옷이 뭐죠? 부끄러운 걸 가리는 거잖아요. 첫 번째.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 하와가 범죄 가지고 왜 숲속에 숨어버리죠? 왜 나무 잎으로 가리죠? 자기 죄를 안 거야. 속은 거죠. 그래서 야 이리 나와 이리 나와. 그거 너 잎사귀 가지고 가린다고 가려지는 게 아니야. 그리고 양 가죽을 만들어 가지고 처음으로 디자인해서 예수님이 여러분 가죽 옷은 아마 평생 입어도 낡진 않을 거예요. 부셔지지 않을 거예요. 오래돼서 버리는 거지. 가죽 옷을 입혀줬다는 게 그때부터 그게 복음이라는 내용이 제가 죽었잖아요. 어린 양이 자기를 가리기 위해서. 또 하나 이게 옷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여러분 군인들이 군대 나갈 때 옷을 입습니다. 근데 일반 옷을 입고 나가지 않아요. 옛날에는 갑옷을 입었어요. 왜? 적군이 활을 쏜다든지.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나오면 뭐가 나와요? 갑주가 나오잖아요. 그 우리 몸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이 와서 맞아도 그 쇳덩이로 이렇게 쇠를 해가지고 갑옷을 입었기 때문에 내가 상하지 않는 거예요. 사단 마귀는 우리를 뭘 공격하느냐? 우리의 죄에 대한 걸 공격합니다. 율법도 우리를 공격합니다. 너는 죄인이야. 너는 죽어. 멸망해. 근데 우리는 뭘로 옷 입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십자가의 어린 양의 피로 우리는 옷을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와서 사단이 와서 죄인이야. 너는 지옥 가야 돼. 그래도 우리는 당당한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거예요. 거듭난 것을, 세례받은 것을, 성령 받은 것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성령 받으면 자신이 있습니다. 아무리 율법으로 공격해 와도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이 인정한 의로운 자예요. 이단들이 와도 절대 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더니 여러분 하늘나라 갔더니 무슨 옷을 입었어요? 어린 양의 피로 씻음 받은 세마포를 입는 거예요. 그 여기 나오는 그리스도 옷이나 마찬가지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속은 더러워져도 그 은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 비유할 때 어떤 비유해요? 예복을 입은 자만이 들어간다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8절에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입니다. 다 의로워질 수 있고 너희가 그래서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약속을 유업으로 얻을 것이다. 이 약속이 뭐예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한 복이에요. 믿음으로 얻는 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늘나라 상속자로서 얻을 하늘나라의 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은 믿음을 통한 구원에 대한 복을 모든 만민에게, 그래서 너는 믿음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로 너는 복의 근원이고 너의 후손들이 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여러분 나오는 게 뭐예요? 믿음으로 의와 증거에 대한 것. 율법은 유효한데 초등학문으로서 예수님이 올 때까지의 역할이고, 그러나 그 안에 윤리 도덕적인 율법은 지금도 우리에게 유효하다는 것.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분명하게 구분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면서 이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도 성령 충만한 삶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